건물이라고 하기에도 작다란 열 평 안팎의 보호소 건물 두 동이 한창 철거 중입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 영월에서 구조된 유기동물들이 머무르던 곳입니다. 영월군이 유기동물 보호센터를 직영 운영하기로 하면서 철거하는 겁니다. 보호 중인 동물들은 어디로 갔을까? 보호센터는 위탁 운영자의 집 한켠에 있는데 집 위쪽으로 올라가니 영하의 추위에도 야외나 다름없는 공간에 묶여있는 개 네 마리가 있습니다. 보호동물들입니다. 원래 네 마리였던 게 아닙니다. 지난달 스물아홉 마리를 한꺼번에 인도적 처리, 즉 안락사를 해서 줄어든 겁니다. 병에 걸린 보호동물이 많아서 안락사를 했다는 건데 병이 많은 이유를 묻자 동물의 발이 지면에 닿지 않도록 띄워진 철장, 이른바 뜬장을 못 써서라고 합니다.
동물보호단체에서 그걸 못하게 하잖아. 네. 그럼 낮췄다고. 낮춰보니까 그 앉아서 오줌 싸고 똥 싸고 매일 계속 시간 단위로 이제 치워줄 수가 없잖아요. 안에가 바닥이 습하고 질병이 많은 거야.
이 센터는 올해 사월과 시월 두 차례에 걸쳐 모두 쉰다섯 마리의 동물을 안락사 처리했습니다. 입소한 백삼십사 마리 가운데 사십일 퍼센트나 됩니다. 안락사가 있었던 달에는 유독 자연사도 급격하게 늘었는데 올해 자연사와 안락사 비율을 합치면 팔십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자연사는 보호 중에 자연적으로 숨진 동물의 사인을 말하는데 병에 걸렸을 때 방치돼 죽더라도 자연사에 포함됩니다. 이 센터가 올해 사용한 예산은 육천만 원 가까이 되는데 운영비와 인건비 등을 합쳐 오천만 원이 넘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동물에게 사용한 돈은 사료비와 진료비를 합쳐 이백만 원, 삼 점 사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사료를 기탁받아 사용했다는 센터 측의 설명을 감안하더라도 너무 적은 수치입니다. 이런 보호소 운영 실태가 영월군 행정사무감사에서 집중적으로 질타당했습니다.
그 보호소가 이제 철거하게 돼 있어가지고 철거하는 바람에 이제 그, 그 보호하던 유기동물들이 이제 그 뭐 인도적 처리가 이제 일, 일부 이루, 이루어졌습니다.
과장님, 지금 신축 보호소를 설치하기 위해서 철거를 해야 하니까 안락사를 했다고 지금 하셨잖아요.
예. 예.
그게 말이 됩니까?
이사를 가면은 이삿짐을 금방 못 들어가면은 보관함에다 넣었다가 또 이사를 하고 하는데, 어? 그런 것도 있는데 어떻게 이 살아있는 동물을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담당 부서는 구센터의 적정 수용 두수가 스물네 마리인데 계속해서 동물이 늘어나다 보니 불가피한 면이 있었다며 재발 방지를 약속했습니다. MBC 뉴스 이병선입니다.